안녕하세요. 집일남 김현석입니다. 오늘은 죽전역 랜드마크 중 하나죠. 죽전역 빌리브스카이 상가 물건을 들고 왔습니다. 오랜 경기 침체로 인해 가지고 본 상가의 건물들이 공실들이 많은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바로 옆에 있는 매장이 프랜차이즈 매장이 입점되어 있다면 얘기가 틀려지겠죠. 바로 옆에는 라라코스트가 입점되어 있습니다. 이 물건의 장점은요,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오시면 바로 우측편에 위치하고 있고요. 주차 또한 용이합니다. 현재 이 물건의 단점을 뽑자면요, 아직 주변 상가가 활성화되지 않은 점, 요 점이 단점입니다. 그래서 광고 효과가 좋은 프랜차이즈 입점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본 상가는 육십 평, 삼십 평 다양하게 매물이 나와 있고요. 육십 평 기준 보증금 오천만 원, 월세 오백만 원 정도고요. 삼십 평 기준으로 보증금 삼천만 원, 월세는 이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다양하게 나와 있고 협의 가능하니 언제든지 전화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운전 중엔 집일남 채널 잠시 꺼두셔도 좋습니다. 귀성길 안전운전 하시고요. 가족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요. 보름달 보며 비는 소원 모두 다 소원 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대구 비즈니스의 새로운 성공 좌표를 찾으시나요? 주목하세요. 여기 대구 서부권의 심장, 죽전역에서 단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프리미엄 대형 상가가 파격적인 조건으로 나왔습니다. 소재지는 달서구 와룡로 백팔십육 신세계 빌리브스카이 상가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팔월 준공된 신축급 건물로 깨끗한 시설과 넉넉한 상가 주차장, 세 대의 엘리베이터가 갖춰져 있어 고객 접근성과 편의성이 최고 수준입니다. 본 매물은 사 층 건물 중 삼 층에 위치하며 총 세 개 호실 약 육십 평의 광활한 면적을 자랑합니다. 파격적인 임대 조건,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세 오백만 원입니다. 육십 평 규모의 핵심 상권 초역세권 매물로는 희소성 높은 조건이죠. 삼백육 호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이백만 원입니다. 왜 이곳이 성공할 수밖에 없을까요? 바로 탄탄한 배후 수요 때문입니다. 오백오십여 세대의 빌리브스카이 고정 수요는 물론 주변 대규모 주상복합 입주민들이 끊임없이 유입됩니다. 게다가 건물 일 층에는 이미 스타벅스가 입점한 스세권 프리미엄까지, 사 층에는 대형 증권사가 있어 주중 오피스 수요도 확실합니다. 인근 구병원 등 의료시설 이용객들의 유동인구까지 흡수하는 어급 상권입니다. 대구 죽전역 상가 임대 이 초역세권 육십 평 대형 매물은 빠르게 계약될 수밖에 없습니다. 성공적인 비즈니스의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 집익남이었습니다.